자, 또 예수님께서 여실 수 있는 문은 바로 진리의 빛과 생명의 문이죠. 요한복음 10장 7절부터 9절 말씀 읽겠습니다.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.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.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. 여러분, 이 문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지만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아닙니다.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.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. 여러분, 예수 그리스도만이 생명의 문이시고 진리와 구원의 문이십니다. 그분이 문을 여시고 또 들어오게 하실 수 있으십니다. 이 문으로부터 빛이 비춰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기만 하면 이 빛을 받을 수 있고 이 문은 항상 열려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 문은 좁은 문이기 때문에 양손과 어깨에 세상 것을 잔뜩 지고는 들어갈 수 없는 문입니다. 자, 이 교회에 이제 예수님께서 이렇게 칭찬하십니다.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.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. 자, 여기 보니까 적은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지켰다고 했습니다. 여러분, 이 고대 빌라델비아가 역사도 짧아요. 그리고 규모도 작은 도시였어요. 그러나 도시가 세워진 그 목적, 그 사명을 아주 성실히 수행해서 그 빌라델비아 도시는 삽시간에 헬라 문화를 아시아에 보급했습니다. 그렇게 한 것처럼 빌라델비아 교회는 이 사데교회가 가까스로 전해준 이 생명과 부흥의 불씨로 세상을 불붙였습니다. 이렇게 해서 죽음의 도시 사데의 겨울은 지나고 영적인 죽음에서 온 교회가 깨어나서 사랑과 선교의 꽃을 핀 빌라델비아의 새 봄을 맞이하게 된 겁니다. 에베소 교회가 상실했던 처음 사랑이 다시 움돋아 났고요. 오순절의 역사가 재현된 것입니다. 이 연약한 빌라델비아 교회가 짧은 기간 동안에 이룩한 놀라운 선교의 업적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였습니다.